박물관에 아이스링크장 갈라고 나왔는데, 여기 윈터 원더랜드 때문인지 버스가 완전 막혀서 자전거를 빌렸어요. <laughs> 좀 춥긴 한데, <laughs> 지금 해드 지고 있고 너무 예뻐요. 해지기 전에 가보려고. 오늘 갑시다. <laughs> 네

저희는 너무 추워서 <laughs> 케이트 타는 대신 따뜻한 음료를 마시러 왔습니다. 오, 되게 따뜻해. 그래. 쉬다가 밖에 나가서. 지금 여기도 쉬는 시간이야. 아 그래. 어. 쉬다가 나가서 사진 찍고 밥 먹으러 가자. 진짜 그 맛이네. 크리스마스 맛. 진짜 신기하다. 어떻게 맛이 크리스마스 맛이지? 스빛이 있으면 좀더 따뜻할 것같아 근데 어차피 타면은 안 추울 것 같긴 한데. 아그럼도 추울 것 같아 저녁은 뭐 먹고 싶어? 나, 난 이거 먹고 싶은 거 피쉬엔칩? 여기에 맛집 있어? 주위에? 음, 그래 여기 누구 다니 사람 물어봐야되나? 나이 이거 타고 싶은 거 아니지? 나 때문에 못 타는 거 아니지? 나는 이 정도 사이즈의 경기장으로서 나를 수용할 수 없을 것 같았어 <laughs> 이걸 감당할 수 없어? 아. <laughs> 나의 시드와 나의, 나의 동선을. 나 스케이트 타는 거 옛날에 진짜 좋아했는데. 진짜? 원래 스케이트 선수 했었어. <laughs> 여보도 스케이트 선수 안 했잖아. 올림픽쯤 되면은 항상 스케이트 선수가 바었어 <laughs> 맞아. 그리고 2년 지나면은 다른 종목으로 바뀌잖아. 어, 맞아. 양궁 이런 거. 어. 이제 진짜 나이가 들었나봐. <laughs> 아니, 옛날에는, 맞아. 파라과이에서 <laughs> 그 더운 날막축워하 그래. 엄마가 안 덥니? 그러면은 진짜 이해가 안 갔거든. 어. 근데 지금은 추우니까 진짜 안 타고 싶어. 재호들. <laughs> 어, 네. 어, 그냥 보는 거더 좋아. 이 분위기 이 크리스마스 분위기. <laughs> 그래도 여기에 이렇게 2층에 이게 있으니까 좋다. 그러니까 딱한거 마시면서 있으니까 그러니까. 완전 제일 좋은데. 네 여기 진짜 정신이 없다. 불도 그렇고 소리도 그렇고. 요즘 패딩턴이 엄청 자주 오네? 나는 아니 여보. <laughs> 그래도 오늘은 옥스퍼드 가는 거 아니고 놀러 가는 겁니다. 어디로 가요? 몰라요. <laughs> 이제 언니랑 오빠 오면은 같이 기차표 사서 가면 돼요. 저희 오늘 크루즈 타서 에프노눈티 마시는데. 그걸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. 이거 효과 진짜 좋아요. 근데 형 누나 있을 때 멀명 먹으면 좀 약간 미안해 하시잖아요. 왜? 뭐 약간 배못 타는데 타는 것처럼. 여보가 뭐... 타고 싶다 했잖아. <웃음> <웃음> 여보가 부른 거야, 오늘. 그럼 오늘 한번 재밌게 보내 봅시다. Stay as g o see play like s l s 저희 지금 크로스 타러 가고 있는데 3시 크로스인데 지금 2시에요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탈수 있겠지? <laughs> 마음이 급해 내말 있는 사람이 여기 잘골라가지고서좋그어 I can 어 색한. 내 일상인데. 원래 <laughs> 다들 <laughs> <월>, 오후에 유튜에서전을하는데 <laughs> <오른바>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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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다연 진짜 너무 파. 네갑습니다하세요 <laughs> 와 근데 너무 멋있다. 집들도 너무 멋있어. 오 진짜 많이 있어. <웃음> <웃음> 너무 가깝지 않아요? 완전 가깝다. 저... 그치? <laughs> 아 근데 너무 왜요? 왜 여기 아쉬워요? 그러니까 지금 몇 시지? 4시 반인데 벌써 이렇게. 나는 그것 때문에 아쉽다라고 제가 안고픈 상태로 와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는데. 점심 너무 맛있게 먹었고. 벌써 완전 어둑다. 그러니까. 저기다 어둑어.

so much more we've left to discover ribbons all entangled in the calling, mistletoe and angels rings. might be here for a little bit. 나가 여기 말하자마자 네 여기 갔다가 영화보는 코스레스니까영화는 <laughs> 아니지만 그럼 여기가 약간 한국으로 치면 어디지? 김가총국 같네까내헛나할까 여기 거같나안 할래 지금 보니까 여기 묻어있는 거 같은데?